낙동강 유유히 흐르는 아름다운 강가에 우리 생태계의 다양성을 살펴볼 수 있는 특별한 곳이 있습니다.
서프라이즈 트립 두 번째 장소에 나왔는데 여기서 이 노래를 안 부를 수가 없는 곳입니다. 낙동강 강바람이. 선생님, 낙동강 바로 앞에 위치한 이곳에서 낙동강 강바람 좀 맞아보셨습니까?
네. 네, 많이 맞았습니다. <laughs>
<laughs> 어떤가요, 기분이? 그 기분이.
아, 좋긴 하지만 감기가 걸렸네요. 많이 맞아서. <laughs>
맞아, 감기 조심입니다. 선생님, 근데 낙동강 앞에 생물들에 대해서 다양한 전시가 있는 이런 곳이 있네요. 이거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담수 생물을 연구하는 전문 연구기관입니다.
우리를 빈틈없이 둘러싸고 있는 자연 환경, 하지만 정작 얼마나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은데요. 이곳에서 미생물부터 동물까지 상세히 살펴보며 하나하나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오늘 독감에 걸리셨는데도 마스크 투혼으로 열심히 저를 위해서 설명해 주시고자 나오셨는데, 여기 보니까 굉장히 뭐 곤충도 있고요, 식물도 있고요, 저거는 무슨 뭐라고 할 수 없는 뭐 세포 같은 것도 있고요. 이거는 어떤 전시 내용이죠?
네, 여기 일 전시실은 어, 생물 다양성이라고 해서 앞쪽에는 종다양성, 네, 종다양성이고 어, 저희 지구상에 사는 생물들을 어, 같은 것끼리 분류를 했는데 여기 저희 기관에서는 어, 다섯 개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생물의 오 개로 보시면 되세요.
아니, 그 많은 생물들이 다섯 개로 분류가 된다고요? 안, 한 삼천여 개는 돼야 되지 않을까요, 분류가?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연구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양이 많기 때문에 네, 비슷한 것끼리 일단 축소를 다섯 개로 크게 구분을 지어 넣었습니다.
네. 아니, 곤충 이런 거는 알겠거든요. 근데 진균? 균도 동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동물계 쪽이 아니고 진균계로 따로 보셔야 되세요.
아, 아, 이렇게 저의 다시 한번 저의 이 얄팍한 지식에 제가 허를 내두르게 됩니다.
네.
네, 종의 다양성에 대해서 배웠고요. 또 다른 내용도 한번 배워볼까요? 배울 게 많네요, 여기.
전 세계의 동물들은 여기 다 모였다. 비록 박제지만 있을 동물은 다 모이고 위험 부담 없는 사파리 투어 어떠세요?
방금 무슨 세포 같은 그런 뭐 전시 모형 봤을 때는 이게 뭐지? 이게 좀 감건 했는데 요거는 딱 봐도 알겠어요. 좋습니다. 사자, 새, 뭐 펠리컨, 원숭이. 제가 아는 것들이라서 너무 반가워요, 선생님.
네, 이곳은 척추동물로 전시를 했고요. 어, 대륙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대륙별로, 그럼 이게 진짜 호랑이 가죽은 아니겠죠, 설마?
어, 맞습니다.
네?
네, 저희 전시관 안에 있는 표본들은 실물로 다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 깜짝이야. 진짜 사자도 있고 곰도 있고, 쟤는 뭐 사, 쟤는 누구죠?
쟤는 이제 사슴 중에서 가장 큰 종이 말코 손바닥 사슴입니다.
야, 이 자연과 이 동물의 세계는 제가 그 정말 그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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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도 아직 동물에 대해서 배울 게 한참 멀었습니다. 오, 실제로 이런 그 동물 표본, 시, 가짜가 아니라 실제 이 동물 모피를 이용한 표본을 볼 수 있어서 귀한 전시인 것 같네요.
아, 그런데 여기서 다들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네, 살아있는 거를 죽여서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아, 예. 아, 저, 저 지금 방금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네, 하지만 네, 저희는 죽어있는, 그리고 자연사하거나 네, 사고로 죽은 동물의 사체를 가지고 네, 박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뭔가요? 아, 그쵸. 살아있는 애를, 사자를, 그건 너무 무섭잖아요. 이렇게 사체를 가지고, 그 모피를 가지고 박제를, 교육을 위해서 박제를 했군요. 옆에는 새들이 있습니다. 새 좀 조류를 무서워하시는 분들, 아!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다행히 새를 좋아해서 너무 귀엽고 예뻐요. 어떤 새들이죠?
네, 귀엽고 예쁜 새들이지만 지금 우리가 볼 수는 없습니다.
에이, 선생님, 저거 앵무새잖아요. 앵무새 요즘 많아요.
네. 아, 여기 있는 새들은 다 멸종이 된 바로 조류들 박제로 보시면 됩니다.
멸종이 이미, 멸종 위기의 그 새들이 아니라 멸종이 된, 없어진 생물이라고요?
네, 지금 지구상에서 다 멸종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우, 까치 오리의 이주, 또 후이아, 극락 앵무, 정말 그 비슷한 앵무 같지만 또 다른 이런 그 특별한 종들인 것 같은데, 이런 걸 보면서 아이들이 이런 동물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멸종되지 않도록 잘 보존해야겠다 하는 그런 교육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태백에서 시작한 물줄기가 영남지방을 두루둘러 남해로 흘러드는 낙동강. 그 기나긴 여정과 함께하는 다양한 생물들도 전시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옆에는 우리에게 좀 친근한 우리 삶을, 삶을 함께하는 그런 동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딱 자전거 타다가 천개천 같은 데 보면 오리도 있고 백로도 있고 뭔가 친근한 동물들인데요.
네, 이곳 제이 전시실은 낙동강의 생태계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낙동강은 우리나라 남한에서 가장 긴 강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생물들이 이렇게 옆에 보시듯이 살고 있습니다.
보니까 새도 있고요. 또 이렇게 낙동강 안에 사는 어류들도 있어요. 정말 어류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안쪽에 가서 어류뿐만 아니라 식물, 동물, 다양한 생물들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들을 이렇게 나무 이파리와 줄기들을 액체 속에 넣어놓으니까 또 예쁘기도 한 것 같은데, 근데 요거는 이름을 좀 잘못 써놓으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알거든요. 도토리, 도토리 나무 잎 모양인데 여기다가 왜 신갈나무라고 이렇게 잘못 써놓으신 거 아닌가요?
네, 이렇게 신갈나무라고 불려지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짚신을 신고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가요. 그럴 때 짚신이 굉장히 약하잖아요. 바닥에 구멍이 났을 때 요 신갈나무의 넓적한 나뭇잎을 깔창으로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을 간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신갈나무라고 불려지게 되었답니다.
오, 그만큼 좀 튼튼하기도 하다는 뜻인가요?
네, 넓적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깔창으로도 대용으로 쓸 수가 있다. 이런 뜻이 아닐까요?
어, 저는 집신은 지푸라기로 엮어가지고 그렇게만 신고 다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으로 말하면은 어떤 그 운동화 속에 넣는 깔창 같은 그 개념이랄까요? 이렇게 우리 선조들은 자연의 이런 것들을, 소재들을 활용해서 생활 속에서 너무 활용을 잘하신 것 같네요.
네 개의 주제관으로 이루어져 있는 전시관을 통해 자연의 소중함은 물론 지구의 콩팥으로 불리는 습지 보존까지 배울 수 있는데요. 그중 낙동강 습지도 빼놓을 수 없겠죠.
옆에 수조에서 물고기들이 이렇게 유유자적하게 헤엄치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물고기 멍을 때리게 된다고 할까요? 제 마음이 다 평안해지는 그런 느낌인데요.
어, 이 전시실이 이게 죽어있는 박제로만 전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전시실에 오시면은 낙동강에 사는 다양한 물고기들도 이렇게 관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제가 이런 강 같은 데 보면 토종 또 외래종 막 이런 것들이 섞여가지고 막 외래종들이 많아진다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근데 우리 토종을 또 잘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어떤 토종 물고기들이 있을까요?
네, 옆에 보시면은 낙동강에서만 이제 서식하는 고유종들 이렇게 세 종이 저희가 모형으로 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떤 물고기들이죠?
옆에 보시면 꼭지 동자개, 얼룩새 코미꾸리, 그리고 흰수마자가 네.
오, 그 봤을 때 모양이 약간 미꾸라지, 미꾸리라 그러셨잖아요.
네.
미꾸라지 모양 같기도 하고 약간 수염이 난 게 메기 같기도 한데 또 미꾸라지는 약간 이, 그 회색빛이라 그럴까요? 약간 검은빛인데 이것들은 얼룩덜룩 이렇게 얼룩말 같이 된 게 조금 특이한 모양인 것 같아요.
수생 생태계 최상위 포식자이자 낙동강 생태계의 귀여움을 담당하면서도 어엿한 터줏대감, 수달 이야기도 꼭 듣고 가야죠.
많은 박제 동물들 중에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박제 동물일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수달이 있네요.
네, 이렇게 귀엽지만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수달이 네, 천연기념물 멸종위기동물 일 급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낙동강에도 수달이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있을까요?
네, 보호를 아주 오랜 기간, 장기간 했더니 지금은 낙동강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발견이 종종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 그럼 선생님 혹시 본 적 있으세요?
상, 상주의 북촌계에도 있습니다.
출근하시다가. 아, 그래요?
네.
오, 저희도 한번 보고는 싶지만 다음에 언제 날 잡아서 이게 딱 강 딱 바라보면서 수달 나올 때까지 한번 지켜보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드네요.
한반도를 찾는 대표적인 철새 재두루미까지 다양한 종의 생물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특별한 여행, 상주에서 즐겨보세요.
선생님께서 이곳이 바로 우리 그 전시관의 마스코트다라고 하셨는데, 선생님, 저는 여기 이곳의 마스코트가 선생님이신 줄 알고 있었는데 재두루미였나요?
네, 맞습니다. 낙동강 유역은 어, 먹잇감이 풍부해서 다양한 철새, 텃새들이 다 같이 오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바로 철새 중에 하나가 바로 재두루미입니다. 재두루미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 철새고요. 네, 저희가 가을에 와서 겨울을 날고 봄에 이동을 하는 새들을 말합니다.
오, 그렇군요. 그러면 저희가 또 이제 겨울이니까 상주 여행을 오시면은 관광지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도 둘러보시고 잘하시면 낙동강에서 이 재두루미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겠네요. 와우!